안녕하세요. 태은신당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갑진년의 하반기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무오생의 말띠분들. 갑진년 상반기 자리에서는 대체적으로 다 그냥 무던하게 그냥 흘러왔습니다. 근데 이번에 하반기 자리에서는 팔, 구월 달은 조금 답답함이 들어옵니다. 근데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건강적인 문제라든지 좀 안 좋은데 좀 잘 넘기시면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은 그래도 좋습니다. 이 두 달은 금전적인 문제도 열리시고요. 이동수라든지 문서라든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괜찮다고 봅니다. 그리고 임자생 쥐띠분들 어, 상반기까지는 조금 답답증도 많이 있었고 해결이 안 되었던 문서 자리라든지 인간관계에서도 되게 안 좋았어요. 근데 음력으로 들어서서 칠, 팔월 달 자리에서부터는 조금씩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조금씩 조금씩 이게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. 그러니 하반기 자리에서는 이제 조금은 좀 기대하셔도 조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어, 상반기보다는 상반기에는 많이 조금은 내가 어, 풀릴 듯 안 풀릴 듯 했지만은 그래도 하반기 자리에서는 내가 좋다, 어, 되게 잘 되고 있다, 잘 되어 간다, 잘 풀려 간다, 되게 많이 올라옵니다. 그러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